안녕하세요. 강서대학교 이상철 교수입니다. 오늘은 어, rvest를 이용해서 다음 뉴스 검색하는 방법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지난 시간까지, 우리가 지난번까지 우리가 네이버 뉴스를 이용해서 다양하게 검색하는 방법을 배웠는데요. 어, 다음 뉴스는 또 다른 어, 검색 엔진이거든요. 검색 엔진이고 또 다르, 또 다르게 그 페이지 구조가 되어 있기 때문에 다음을 한번 해보면 우리가 어떻게 수정하여서 어떤 그 페이지들을 크롤링 할 때 어떻게 변경해서 처리해야 되는지 우리가 알 수 있기 때문에 다음도 한번 우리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전체 카피를 하고요. 자, 그대로 놓고 이 상태에서 우리가 수정을 해볼게요. 우리는 두 번째는 다음 뉴스 웹 스크래핑입니다. 자, 그래서 요거는 다음 뉴스로 한번 해볼게요. 점 R. 자, 새롭게 우리가 로드를 다시 하고요. 자, 다음에 접속하신 다음에요. 여기에 이에스지라고 입력하시고요. 그 다음에 우리 뉴스로 검색할 거니까 뉴스로 들어와 보겠습니다. 똑같이 이렇게 옵션 설정이 되어 있겠네요. 그죠? 음. 자, 그러면 다음은 이렇게 주소 페이지가 나와 있는데 이것도 우리가 한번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기본적인 세팅은 우리 이미 다 해봤습니다. 하나의 페이지, 그 다음에 여러 페이지에서 세팅하는 방법을 해봤으니까 여기는 이제 통합적인 방법으로 한번 해볼게요. 자, 먼저 어, 위에 검색 옵션을 설정해 볼게요. 검색 옵션에서 최신순으로 바꿔주고, 그 다음에 기간은 우리 똑같이 일월 일일부터 일월 삼십일일까지 세팅해 주고요. 자, 언론사는 여기 뭐 필요하시면 체크했는데 다섯 개까지 가능하네요. 요거는 빼고요. 우리 유형에서 우리 보도자료로만 세팅을 하겠습니다. 자, 요렇게 검색 옵션을 지정해 주고요. 그 다음에 페이지 연결을 해 보겠습니다. 페이지랑 밑에 보시면 일 페이지가 있으니까 이 번 페이지로 넘어가 볼게요. 페이지로 넘어가 보면 되는데, 여기 그동안에 우리가 쭉 세팅했던 거 이렇게 쭉 나와 있죠? 쭉 나와 있는데 잘 보시면 페이지가 여기 들어와 있습니다. 페이지가 어, 이쪽에 어, 페이지 번호가 여기 들어와 있네요. 그죠? 음. 그래서 이 페이지 번호를 중간에 삽입해야 되기 때문에 요거를 세팅해 보겠습니다. 전체 카피해 갖고 오고요. 자, 여기서 어, 요 부분이 이제 빠져야 되죠. 요 부분이 빠지고, 자, 일단 옵션은 다 줬습니다. 옵션은 다 줬는데 여기 쭉 보시면 페이지 번호가 여기 쭉 들어와 있고 페이지 번호가 여기 들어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요거를 요 중간에서 잘라줘야 돼요. 여기서 잘라주시고, 자, 여기서 에이치티엠엘 페이지 이렇게 설정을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페이지 번호가 여기 들어와 있습니다. 아, 여기가 아니고 헷갈리지 마시고 여기는 클러스터 페이지고 쭉 가보면 여기입니다. 그래서 여기서 이렇게 잘라주시고 이렇게 잘라 주셔야 돼요. 중요한 거는 여기서 이렇게 쉼표가 들어가거나, 아, 쉼표랜다. 저기 그 스페이스가 들어가면 안 됩니다. 이게 다 붙어 있습니다. 스페이스가 없습니다. 자, 요렇게 처리해 주면 되고요. 요 안에 뭐가 들어가야 되냐면은 이제 페이지 번호가 들어가는 겁니다. 여기에 페이지 번호를 연결시켜 줘야 되죠. 그래서 요렇게 연결시켜 주고요. 자, 끝에 여기서 요렇게 막아 주시면 되겠습니다. 크게 보면 세 덩어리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이렇게 나눠서 볼 수가 있겠죠. 그래서 얘를 위에다 붙이고요. 얘는 어드레스 원이라고 이렇게 우리가 할게요. 어, 다음은 정책상 이 페이지를 가운데다 어, 집어넣기 때문에 이렇게 분리해서 해야 됩니다. 페이지 번호만 우리가 바꿔주는 걸로 세팅해 주면 되니까요. 페이지 번호 이렇게 넣어주시고, 이 페이지 번호는 뒤에 우리가 붙어 있으니까 이렇게 해주시면 되고, 페이지 번호 to address를 이렇게 붙여주시고요. 그 다음에 얘가 이렇게 중간에 가겠죠. 자, 이렇게 중간에 갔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search 유알엘이 page address 원 페이지, 그 다음에 search address 투 이렇게 들어가겠죠. 근데 한 가지 조심해야 될 거는 여기 페이지 번호가 여기 다음 뭐 네이버 같은 경우는 열 페이지씩 끊어서 일 번, 십일 번 이렇게 들어가는데, 어, 다음을 한번 볼게요. 다음은 여기 일 번 돼 있고요. 여기 이 번 돼 있고, 여기 삼 번 누르면은 어, 여기 페이지 번호가 어, 삼 번으로 돼 있네요. 페이지 번호가 열 개씩 돼 있지만 어, 네이버랑 틀리게 이 페이지 번호가 이 페이지 번호랑 바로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따라서 열 페이지씩 증가하는 게 아니고 한 페이지씩 증가를 해야 되겠죠. 번호 순서로 보면. 자, 그래서 by 십이라는 거를 빼줄게요. 그리고 여기를 열 개로 바꿔주겠습니다. 자, 그러면 얘는 어, 다음 같은 경우는 일 번 페이지부터 열 페이지까지 순차적으로 이렇게 들어오겠죠. 자, 그래서 네이버 어드레스 원, 자, 그 다음에 페이지 이렇게 처리해 주시고 search address to 해 주시고 search 유알엘을 이렇게 붙여 주시고요. 에스티알로 처리해 주시면 이렇게 총 열 개 페이지가 들어오겠습니다. 확인해 볼까요? 제일 마지막 거를 우리가 연결을 해서 제대로 여기 붙어 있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 이렇게 쭉 돼 있고요. 페이지 십 번으로 연결이 제대로 돼 있습니다. 그죠? 자, 그러면 이 상태에서 이제 확인을 해 보도록 할게요. 자, search URL 해주고요. 어, 뉴스 유알엘을 null 값으로 오고요. 자, 여기서 요 부분을 바꿔줘야 됩니다. 그죠? 요 부분을 바꿔줘야 되니까 우리가 요거를 이제 한번 갖고 와서 처리해 볼게요. search 유알엘은 이렇게 i가 일, 이, 삼, 사로 바뀌면 되는데 요 파트가 바뀌어야 되겠죠? 자, 그래서 다음 뉴스에서 보시면 뉴스에서 보시면 여기 보면은 네이버랑 똑같이 여기 다음 뉴스라고 이렇게 돼 있네요. 요걸 갖고 오면 되겠네요. 그죠? 그래서 컨트롤 시프트 C를 눌러 주시고 여기서 다음 뉴스 요 부분 있죠? 요거를 클릭해 볼게요. 자, 그리고 요거를 마우스 클릭해서 카피해서 select, 그 다음에 여기서 갖고 오면 지금 기존, 이게 기존 겁니다. 기존 거고 네이버 거고요. 네, 여기서는 이렇게 들어와 있네요. 자, 근데 가만히 보시면 여기서 length가 이렇게 들어와 있습니다. 하나를 더 해볼게요. 두 번째 거를 한번 해볼게요. 두 번째 거. 두 번째 거를 카피해 갖고 오시면 어떻게 되어 있냐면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얘를 바꿔줘야 돼요. 얘를 얘랑 이렇게 바꿔줘야 됩니다. 나머지는 변화가 없는데 중간에 이렇게 바꿔놨네요. 그죠? 그래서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 상태로 가면은 어, 요게 제대로 안 붙어 있을 겁니다. 왜냐하면 요거 한 페이지만 들어올 거예요. 그죠? 그래서 중간에 변화되는 게, 변화되는 거를 우리가 변수로 세팅을 해줘야 되는데, i를 세팅은 여기 우리가 요 번호, address, 유알엘 번호가 어, i로 세팅이 돼 있으면 요것도 중간에 얘를 바꿔줘야 됩니다. 자, 그래서 요게 중간에 여기서 와야 되는데 얘를 이렇게 해주면 총 열, 총 요것만 한 페이지만 갖고 와요. 그죠? 얘가 바뀌어줘야 됩니다. 얘가 일 번, 이 번, 삼 번 중간에 바뀌어줘야 돼요. 그래서 네이버 뉴스는 좀 복잡하게 세팅을 좀 해놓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얘를 한번 더 바꿔줘야 되는데, 그래서 어떻게 바꿔주느냐면 얘가 이럴 때는 for j in 해주고 일부터 십까지 이렇게 다시 하나를 더 붙여 볼게요. 자, 이해되셨나요? 그렇게 해서 여기서 이 부분이 이렇게 들어오는 겁니다. 그래서 얘는 뭐냐면 i 한번 처리해 주고요. j를 i가 일일 때 j를 열 번 해주는 겁니다. 그래서 i를 일일 때 j가 열 번 돌아가고 열 번이 끝나면 다시 i가 두 번 바꿔주고 이렇게 가. 여러분들 구구단 보시면 이 일은 이, 이 이는 삼 이렇게 되잖아요. 그런 것처럼 여기가 i가 일일 때 j가 열 번 돌아가고, 예를 들자면 i가 일일 때 j가 일부터 십까지 한번 돌아가고요. 그래서 열 번 돌아가는 겁니다. 그 다음에 다시 또 i가 이로 바뀌면 또 j가 일부터 십까지 또 반복되는 거예요. 그래서 sub for라고 하는데, 그러니까 sub 반복문이라고 하는데 이게 반복문이 큰 반복문이고요. 그 안에서 한번 또 한번 돌아가야 됩니다. 그렇게 해서 얘를 처리를 해주는데 요 내용이 너무 길기 때문에 요거를 우리가 갖고 와서요, 변수로 한번 만들어 볼게요. 그래서 요거를 n news underbar 유알엘이라고 하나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렇게 처리해 주시면 되겠어요. 이렇게 해주시고요. 여기서 이렇게 처리해 주시고 그 다음에 여기서 처리가 이렇게 들어갑니다. 잘 끊어 주셔야 돼요. 이렇게. 자, 이렇게 처리가 되는 겁니다. 이렇게요. 여기가 붙어 있네요. 그죠? 이렇게 해서 이렇게 처리가 돼야 되는 겁니다. 유알엘이요. 자, 그런데 이렇게 처리해주면 그냥 처리해주면 안 되겠죠? 이럴 때 붙여주는 게 str underbar c가 있다 그랬습니다. 그죠? 그래서 요거를 이렇게 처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 연결을 시켜주기 위해서 여기를 끊어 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여기도 끊어 주시면 되고요. 이렇게 연결이 된 거고, 이 부분을 우리 J로 연결을 해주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해서 J로 연결해주고 앞뒤로 이렇게 붙여주겠죠? 그럼 이 부분이 일, 이, 삼, 사가 들어오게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유알엘도 여기 번호가 들어와야 되니까 어, 일 번이 아니고 여기가 J가 들어오면 되겠죠? J번째 유알엘 해서 이렇게 들어오게 될 거예요. 그러면 이제 여기 유알엘, search 유알엘 일 번이 들어오면 그 일 번에 열 개가 들어가겠죠. 그래서 J가 열 번 돌아가면서 이 부분이 돌아옵니다. 자, 그럼 요거를 우리 위에 있는 요 J underbar 유알엘 점 요걸로 여기 값을 이렇게 갖고 옵니다. 여기 넣어야 되는데 원래 이렇게 너무 복잡하니까 중간에 이렇게 한번 처리해주고 그 결과값을 여기다가 저장해 놓은 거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에 n underbar 유알엘도 우리 null 값으로 처리를 해주시면 되겠죠. 자, 그래서 뉴스 URL 다시 null 값으로 처리해 주시고 처리해 주시고 엔유알엘도 이렇게 어, 엔유알엘도 null 값으로 이렇게 처리해 주시고 엔유알엘이 이게 들어오면 안 되겠죠. 여기 보시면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이렇게 들어와 있네요. 그래서 다시 처음부터 돌아가기 위해서 이렇게 유알엘을 null 값으로 처리해 주시고 그 다음에 여기서부터 이제 여기까지 돌아가면 되겠죠. 요거는 이제 지워주시고, 그래서 여기부터 for 구문을 돌려보겠습니다. 총 우리 열 개로 돼 있고 열 개 해서 총 백 개가 나오는지 한번 돌려볼게요. 최종 결과값이 이렇게 나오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총 유알엘이 이제 돌아가죠. 그래서 일 번 열 개 돌리고 이 번 또 꺼내서 열 번 돌리고 삼 번 페이지 꺼내서 또 열 번 돌리고, 자, 요렇게 어, 문제가 있는 거가 이렇게 뜨긴 뜨네요. 자, 그럼 열 개 돌려서 총 백 개의 페이지 유알엘이 이렇게 돌아가는 거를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여기 있는 내용으로 쭉 돌아가죠. 그래서 제일 마지막 거 이렇게 한번 체크해 보시면 음, 요 결과값을 이렇게 우리가 제대로 뜬 거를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되셨죠? 자, 그러면 여기 이렇게 들어왔으니까 여기서부터 뉴스 내용을 이제 저장을 해야 되는데 result 값은 null 값으로 주고요. 이 부분을 이렇게 주시면 되고요. 그러면 이제 이 부분을 우리가 바꿔줘야 되겠습니다. 그죠? 첫 번째 유알엘이 들어오면 타이틀 제목하고 요게 어떻게 바뀌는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여기서 컨트롤 Alt C를 눌러주시고, 자, 여기서 보면 요게 제목이죠. 제목을 클릭하시고 마우스 오른쪽 버튼 눌러서 카피해서 select를 갖고 오겠습니다. 자, 갖고 와보니, 갖고 오면 이렇게 들어오죠. 그래서 이 부분을 이걸로 대체를 해주면 되겠습니다. 대체를 해주시고요. 자, 본문으로 다시 또 들어가 볼게요. 본문으로.
자, 좀 줄여주시고 컨트롤 Alt C. 자, 이렇게 보시면 본문이 어, 요렇게, 아, 요게 전체가 본문이 돼야 되겠네요. 그죠? 이만큼이 본문이 돼야 되겠죠? 자, 그래서 자, 여기에 들어오겠습니다. 요 안에 있는 내용까지 다 본문으로 들어와야 되니까 여기서 copy select 해가지고 음, 본문이 이렇게 들어오겠죠. 그죠? 그래서 m article에서 review selection까지 들어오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언론사를 한번 해볼게요. 자, 언론사를 하려 그러면 컨트롤 Alt C 해서 이제 들어가야 되는데, 음, 연합뉴스 보도자료 뭐 이렇게 해서 들어가는데 여기가 어, 지금이 없네요. 그죠? 음. 그래서 보도자료가 정확하게 우리가 안 보이기 때문에 보시면 아, 다음 뉴스로 해서 이렇게 보시면 연합뉴스 보도자료로 이렇게 들어가서 어, 여기가 없어서 요거는 못 해주겠네요. 그죠? 네. 그래서 어, 이 부분은 우리가 처리를 할 수 없기 때문에 언론사는 빼겠습니다. 자, 빼고요. 자, 그래서 빼고 테이블 저장 i 출판사 본문에서 출판사 부분이 빠지죠. 요만큼은 빼야 되니까 이렇게 해주고 똑같이 그대로 작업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result 해주시고 for 구문을 돌려볼게요. 그러면은 총 백 개의 유알엘을 이제 검색해서 결과를 찾아주게 되겠습니다. 자, 백 개이기 때문에 좀 시간이 걸릴 겁니다. 그죠? 시간이 걸릴 테니까 조금만 기다려 보겠습니다. 네, 결과가 끝났네요. 결과를 한번 보겠습니다. 제대로 저장이 되어 있는지 총 백 개가 저장되어 있고요. 그 중에서 육 번을 한번 보면 육 번 이렇게 본문이 들어와 있는 것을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그죠? 어, 그 다음에 이거를 형태소 분석해서 처리하는 거는 우리 텍스트 마이닝으로 본격적으로 분석하는 파트가 별도로 있기 때문에 그 파트에서 다시 자세하게 설명을 드릴 겁니다. 자, 그래서 전체적으로 우리가 rvest를 이용해서 하는 방법을 우리가 살펴봤는데, rvest는 어, 간단하게 이제 설치, 우리 보시면 패키지 하나만 rvest라는 패키지 하나를 설치해서 이렇게 검색어만 집어넣고 요 CSS 스타일만 잘 해서 여기서 요 파트만 잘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그죠? 유알엘을 갖고 와, 유알엘로 접속을 해서 HTML 본문을 갖고 오고 거기서 어떤 특정한 노드에 있는 값을 이용해서 우리 제목하고 본문을 이렇게 뽑아올 수 있다. 자, 이렇게 해서 해주시면 되고, 그 경우에 따라서 이제 서치 검색어를 서, 설정하는 게 어려운데 요거는 우리가 어, 각각 서치 엔진들마다 틀리니까요. 그 형식에 맞게끔 이렇게 보시면서 이렇게 조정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다음 하는 것까지 우리가 다 해봤고요. 다음에는 우리가 이런 rvest를 이용해서 할 수 없는 그런 검색 엔진들이 별도로 있습니다. 그런 검색 엔진을 어, 우리가 이용할 때는 rselenium이라는 걸 이용해서 처리를 해줘야 되는데 rselenium을 이용해서 처리하는 방법을 다음번에 어, 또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수고하셨습니다.